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라온피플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라온피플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 라온피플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예, 인공지능을 이용한 예, 비전검사 솔루션 예, 전문 업체입니다. 영상 신호 처리 분야, 아, 그리고 인공지능 딥러닝 알고리즘 기술을 기반으로 카메라 모듈 검사기, 어, 그리고 에이아이 machine vision 솔루션 어, 연구 개발, 생산, 어, 판매하고 있는 예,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선은 예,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 백오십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백구십팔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작년에 매출액 이백육십오억 원의 매출액을 좀 기록을 하면서 매출은 꾸준하게 개선이 됐고요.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사십육억 원의 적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육십팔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지만 작년에 이십사억 원으로 해서 흑자 전환을 한 모습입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사십억 원의 적자, 네, 그리고 육십억 원의 적자, 또 오억 원의 적자를 좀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적자폭도 일단은 줄어들었던 상황이었고요. 어, 다만 올해 일 분기 때 실적은, 어, 다시 좀, 어, 부진한 예, 그런 상황이고, 어, 이런 부분은요, 예, 하반기 또는 내년 상반기 정도, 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예, 점진적으로 실적은 좀 개선되면서, 어, 주가도, 어, 그거에 맞게끔 선행해서 움직일 거라고 일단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육십 퍼센트대 수준, 적정 수준을 좀 유지하고 있고요. 유볼 같은 경우에는 사백십팔 퍼센트대 이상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예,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외국인 수급 보시면은 어, 매수 매도 반복이 됐습니다. 최근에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네, 이십만 주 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 어, 외국인과 정반대되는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삼만 삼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을 보면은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삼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뭐 앞전에 매수, 어, 좀 진행이 됐다가 뭐 사모펀드 이런 쪽에서 매수 물량이 들어왔다가 최근에는 일부 매도 물량이 나와주고 있는데 크게 우려할 만한 예, 어, 그 매도 물량은 아니고요. 어쨌든 수급은, 어, 점진적으로 좀 개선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 예, 어, 재료가 많습니다. 뭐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전지 신사업 추진 뭐 이런 쪽, 어, 관련해서 검사, 어, 이차전지 검사와 폐, 폐배터리 사업 등 뭐 신사업도 추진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뭐 좋은 건 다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장에서 핫하죠. 거기다가 이차전지, 예, 핫하죠. 거기다가 또 폐배터리까지, 예, 이런 부분으로 해서, 어, 진행을 한다라는 부분, 어, 뭐 상당히, 어, 재료는 좋은 부분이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라온피플 피씨비 등 에이아이 기판 거-, 불량 검사 일본 특허 등록을 했다. 아, 뭐 또 좋은 뉴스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예, 라온피플 자회사 아이티에스 유럽 총회에서 스마트 교차로 솔루션 뭐 이런 쪽, 어, 그 얘기하면서 또 이런 해외 진출 또 기반을 또 마련한 부분도 있다라는 뉴스. 그리고 뭐, 어, 누구나 손쉬운 비전검사, 아, 이런 쪽 소개도 되면서 관련해서 아무튼 회사에 대한 예, 좋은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어, 최근 뉴스는 예, 의료, 반도체, 에이아이 솔루션, 예, 뭐 이런 쪽, 어, 이야기가 다시 한번 또 나와주면서 오늘 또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앞으로도 뭐 계속 이런 쪽 이슈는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오늘 뭐 상한가를 안 간다고 하더라도 뭐 향후에 또 좋은 흐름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네, 예전에 일단은 이 상승 추세를 좀 만들어가지 못하고 이탈이 나왔습니다. 하락을 했고, 예, 주가 급락 이후에 해당 구간에서 예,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 어, 진행이 됐지만 해당 구간 저항 라인의 마디 가격이랑 해당 저항 라인, 예, 저항을 좀 받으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밀렸는데 거래 없이 일단 조정을 잘 받았고요. 최근에 다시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반등을 예, 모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예, 보시면은 앞전에 있는 예, 고점, 전고점 저항이랑 장기평선 저항 라인이 겹쳐 있는 구간에서 일단은, 어, 매도 물량이 조금 장중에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윗꼬리가 좀 달렸지만 뭐 위아래 또 흔들, 흔들면서 매물 소화 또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뭐 되돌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바로 또 슈팅이 나와서 움직임 또 가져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는 뭐 시장 상황 보면서 또 횡보하다가 매물 소화하고 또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는데요. 어, 장기적인 관점을 봤을 때는 재료 모멘텀 확실하기 때문에 예, 우상향 기조 좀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 일봉상 보시면은요. 예, 일봉상 보시면은 아직 역배열 구간입니다. 이 장기 이평선 이 추세들, 예, 아직 역배열 구간인데, 어, 벌어졌던 구간들, 이 정도 이렇게 벌어졌던 구간들이 예, 수렴이 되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평선들이 이제 밀집을 해서 모이면은 힘이 응축되는데, 어, 이런 부분에서 일단은 거래량 증가되면서 앞전에, 어, 고점도 넘어섰고, 이제는 해당 고점을 좀 돌파를 앞두고, 어, 매물 소화하는, 예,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 아, 이런 매도 압박에, 예, 일단은 주가 윗꼬리가 좀 달리고 있지만, 예, 소화 과정을 조금만 더 거친다라고 하면은, 예, 시원하게 돌파해서 또 다른, 예, 추세를 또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지금 시장이요, 다시 한번 변동성이 좀 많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좀 커져가고 있고, 또 다음 주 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죠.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데, 이 회의 뭐 기준금리 인상 이십오 비피, 어, 한 번에 또 인상을 또 하고 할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을 시장에서 좀 인지는 하고 있지만, 이 회의 끝나고 기준금리 인상하고 추가적으로 회의록 안에서, 어, 연준 의원들의 스탠스가 어떤지를 또 시장이 또 많이 관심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만약에 또 추가적인 긴축이라든지, 어, 또 시장이 좋지 않은 예, 그런 이야기가 또 나온다라고 하면은 또다시 한번 시장이 요동을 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충분히 이, 어, 감안하고, 어, 투자에 임해, 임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뭐 이 종목은 아무튼 장기적으로 좀, 어, 끌고 간다라고 하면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어, 이, 이 해당 비중 안에서요. 네, 이 정도는 일단은 포션을 유지하면서 진행을 하시되, 나머지 이 비중, 네, 이 비중으로요. 네, 이 비중으로, 어, 시장 상황 감안하고 또 눌림목 이런 쪽, 어, 이용을 하면서, 어, 미세 조정 대응, 어, 이런 부분을 좀 더, 어, 좀 세부적으로 좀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튼 그냥 끌고 가시는 것보다 예, 월등히 많은 수익을 구가할 수 있는, 어, 몇 안 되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라온피플이라고, 네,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 예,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만들어 놨는데요. 어, 해당, 예, 자료 안에는요, 네, 일 차, 이 차, 네, 삼 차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장 상황별, 네, 상승장, 또 하락장, 또 횡보장, 어, 이런 부분을 시나리오를 잡아서 네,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예, 비중매매에 대한 이런 부분도 자세하게 기재를 해놨고요. 또 하나 시장 상황별로 해서 예, 목표가 네, 일 차, 이 차, 삼 차 예, 이런 식으로도 해서 시나리오별로 세부적으로 기술을 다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맞게끔, 어, 대응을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은요, 어, 뭐 그냥 예, 끌고 가시는 것보다 예, 월등히 많은 수익을 구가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리스크는 낮추고 예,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나는 주식 초보라서 이런 보고서 같은 거 읽을 줄 몰라. 아, 이런 걸 보고 따라 하실 수 있을까라고 하시는, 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다라고, 어, 저도 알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이런 분들도, 어, 너무나 명확하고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 해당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 상승장 뭐 이럴 때는 아, 이 정도의 예, 비중 매매로 해서 진행을 하면 되겠구나. 아, 또는 예, 상승 나오는, 어, 시장이 분위기가 더 좋고 상승했었을 때는 아, 목표가는 어느 정도로 진행을 하면 되겠구나라는 거를 해당 자료에 명확하게 예, 기재를 해놨기 때문에 따라 하시는 데는 뭐 크게 어려운 부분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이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어, 구독과 아, 좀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예, 라온피플이라고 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빠르게 순차적으로 좀 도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받아보셔서 어, 남들 수익 이만큼 벌 때 예, 이만큼 많이 벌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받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